740번. 자, 절대값을 포함한 자, 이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10개일 때 자연수 a를 구하라. 자, 이 부등식부터 좀 풀어보면, 자, 이거 절대값 성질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그냥 해결할 수 있죠. 자, 절대값 취했더니 얘가 1보다 크고 a보다 작대. 그렇다는 얘기는 이 절대값 안에 있는 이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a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1보다 크고 a보다 작다가 나와야 되죠. 이렇게. 맞죠? 자, 이거 잘 이해 안 되는 친구들을 위해서 자, 수직선상에서 절대값 정의를 이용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개념이, 이 절대값이라는 개념이 0과의 거리잖아. 수직선상에서. 맞죠? 이 0과의 거리가 1보다 크고 a와 작아야 된대. 그러면은 걔는 무조건 자, 저 x-2란 놈이 여기 있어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있거나 여기 있어야 돼요. 이렇게. 양쪽, 여기는 경계는 이렇게 포함되지 않으면서 그래야지만이 0, 0과의 거리가 1과 a 사이에 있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맞죠? 그래서 요 범위를 여기다 선생님이 쓴 거고요. 이렇게 요 범위를 이렇게 쓴 겁니다. 여기다가. 됐죠? 자, 그럼 이거를 좀 풀어주면 어떻게 되니? 여기 양변에 2를 더할까요? 2를 더해주면은 어떻게 돼요? 2 빼기 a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렇게 하나 나오고, 여기 똑같이 2 더해주면은 3보다 크고 a 더하기 2보다 작다. 이렇게 되죠. 맞죠? 자, 그러면은 얘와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가 10개 된대, 10개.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정수인 개수 어떻게 뽑아내요? 자, 예를 들어 볼까요? 만약에 마이너스 4보다 크고 1보다 작대. 예를 드는 겁니다. 이러면 여기서 정수 몇 개 있어요? 정수. 정수 몇 개 있죠? 자, 얘에서 얘를 빼요. 1에서 마이너스 4를 빼. 거기다가 빼기를 한 번 더 해주면 돼요. 그럼 뭐가 돼요? 이렇게 계산해주면은 4죠. 4개 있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만나볼까요? 여기 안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이렇게 4개 있잖아요. 맞죠? 자, 그래서 이 양 경계값이 포함이 안 되어 있으면은 자, 그때 정수 개수 구하라 그러면은 여기서 빼준 다음에 빼기를 한 번 더 해줘야 돼. 빼기를. 자, 그러면은 같은 논리로 여기서도 어떻게 해주면 돼요? 여기 등호 지금 다 안 들어갔잖아요, 여기. 그럼 정수 개수 구하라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빼주면 돼, 그냥. 1 빼기 2 빼기 a. 그러면은 이게 뭐가 돼요? A 빼기 1이 나오거든요. A 빼기 1개 있는 겁니다. 이것도 같은 논리로 여기서 빼요. 그러면 이것도 뭐가 돼요? A 플러스 2 빼기 3이니까 A 빼기 1이죠. A 빼기 1개 있는 거야. 그럼 이거 더해야겠죠. 더해주면은 2A 빼기 2개가 있다는 거야. 맞죠? 근데 얘가 몇이어야 돼요? 10이어야 돼요. 10. 그래서 는 10. 자, 따라서 여기 넘어오면은 2A는 12가 되고 A는 6이 나오네요. 그래서 A 값은 6, 2번이 되겠다.